인사드릴게요. 신소영 무빙업의 신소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먼저 오늘은 신소영의 무빙업을 하기 전에 사진 두 장을 제가 주말에 여행을 다녀와서 어제 도착을 했는데요. 사진 두 장을 함께 여러분과 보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예. 제가 같은 옷을 입고 있는데 여기 혹시 요새는 너무 여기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신혼여행지 일 위라고 하더라고요. 남해의 사우스케이프 리조트예요. 어, 이제 골프장도 있고 해서 저희가 아는 지인분하고 같이 가서 숙소에서 묵고 운동도 하고 쉬고 하는 힐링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정말 경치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은 자연환경을 보는 거는 정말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사진은요. 예, 보이시죠, 여러분? 골프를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렇게 저희가 티박스인데 저렇게 바, 모든 거의 대부분의 홀이 열여덟 개의 홀이 있는데 <laughs> 저렇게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티샷을 해요. 저는 뭐 초보자고 저것도 연습 스윙은 굉장히 어, 정석이라 나왔지만 그 다음에 밑에 바닥에 공이 있죠. 공을 친 건 아니에요. 공을 칠 때는 또 엉망으로 샷을 했다는 사실이지만 중요한 건 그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view가 너무 좋고 공기도 너무 좋고 바람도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샷을 망쳐도 하나도 마음에 남지 않더라고요. 그냥 어, 그래서 제가 아, 환경이 좋다라는 게 참 이런 거구나 <laughs> 라고 하면서 다녀왔습니다. 네, 이제 화면으로 갤러리 분들로 바꿔주세요. 여러분 좀 힐링이 되셨나요? 멋진 바다 환경을 보시면서. 네, 그러면서 역시나 좋은 여행에서 어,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환경을 즐기고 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무엇보다 좋은 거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 생각이 늘 여행을 가면 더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분들하고 와야지. 또 이 사람들하고 오면 여기에서 이런 거 좋아하겠구나. 이 음식은 누가 좋아하겠구나. 이 뮤직 카페에서는 누가 정말 멋진 옷을 입고 폼을 재면서 앉아서 커피를 <laughs> 마시면서 행복해 하겠구나. 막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그 상상 때문에 또 더 행복했던 여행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여러분들하고 오늘 첫 번째 유월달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이고요. 또 유월, 칠월, 팔월 암웨이 사업은 미국 학기랑 똑같아서 구월부터 새 학기 또 새 사업의 첫 번째 회기년도로 시작을 하거든요. 회, 어, 분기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일이 그렇지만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으면 사실은 결실을 맺기가 훨씬 어, 확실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유월, 칠월, 팔월이 우리가 내년 사업에 준비를 하는 시간의 첫 번째 미팅에서 신소영의 Moving Up이라는 주제잖아요. 더군다나 무엇을 말씀드릴까라고 고민하다가 제가 마침 지난 주말에 다녀온 여행에서 느낀 것과 함께 제가 그 여행이 유난히 행복한 거, 뭐 제가 볼 때는요, 그 좋은 레스토랑, 그 좋은 view에서 식사를 하고 와인을 마시고 커피를 마시는 많은 사람들 얼굴, 저는 원래 이렇게 사람들을 두리번 두리번 어, 관찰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보면서 뭐 남들은 어떻게 느끼고 저는 제가 느낄 때 제가 제일 행복한 것 같더라고요. <laughs> 더 최고의 명품을 걸치고, 어, 그리고 가족 단위들도 많이 왔더라고요. 그리고 와인도 골라서 시켰지만 더 비싼 와인, 거기 그 뭐죠? 메뉴판을 보니까 백육십만 원짜리까지 있더라고요, 와인이. 다양한 와인들을 마시는 분들, 저보다 저, 저는 십이만 원짜리를 마셨으니까요. <laughs> 그래도 맛만 좋더라고요. <laughs> 어, 그런 걸 마시는 분도 있겠지만 표정과 눈빛과 또 대화하는 모습, 또 내용 힐끗힐끗 듣고 보면서 내가 왜 이렇게 더 행복할까? 라고 생각해 봤거든요. 그랬더니 제가 꿈을 꾼 결과라는 거죠. 그 삶이, 그 순간의 여행이, 그 며칠간의 여행이, 어, 제가 십여 년 전에, 십오, 육 년 전에 어, 꿈만 있었고 수단이 어, 확실하지 않아서, 그 꿈이라는 거는 내가 정말 행복하다고 느낄 수 있는 자유로운 삶의 모습들 이죠. 여러분 다 마찬가지 아니세요? 어, 거기에 가장 저는 첫 번째는 뭐였냐면, 어, 돈을 벌고 열심히 생계를 위해서 노력하는 거 가장 아름답고 기본적인 일이지만 결국은 그 노력을 통해서 돈을 다스릴 줄 아는 것, 즉 돈의 노예가 아니라 돈을 자유롭게 내가 행복한 곳에 쓰고 싶다. 걱정하지 않고, 돈이 있어도 걱정, 없어도 걱정 아니에요? 네, 그러지 않고 쓰고 싶다. 그런 삶을 꿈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난한 여행, 또 혹은 뭐, 뭐 어떻든 그런 여행을 하면서, 아, 이럴 때 내가 만약에 자유롭다면 우리 아이들한테 이, 이런 체험을 하게 해줄 텐데, 이런 식사를 할 텐데, 이런 액티비티를 할 텐데, 이런 걸 꿈꿨거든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뭘 할까? 어떤 일을 해야 할까? 그런 생각을 늘 하면서 결혼 생활을 보낼 때 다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없는 일들도 많았고 접근조차 할 수 없는 일들도 많았죠. 근데 암웨이 사업을 들은 거예요. 들었을 때, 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 때문에 가슴이 뛰었고 내가 막연히 꿈꾸던 그 자유로운 삶을 더 꿈꿨던 것 같아. 더 생생하게. 여러분도 꿈꾸는 행복한 삶이 있으시죠?
그죠? 다 있으실 거예요. 그걸 위해서 여러분 지금 현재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뭐를 하고 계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만약에 그게 굉장히 막연하거나 또 혹은 꿈꾸고는 있지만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내가 하고 있는 게 없거나 혹은 하고는 있지만 이렇게 해서 될 것 같진 않다라고 하는 마음속 깊숙이 <laughs> 느끼고 계시거나 그렇다면 결코 여러분이 꿈꾸는 그 삶은 현실로 이루어지진 않을 거예요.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신소영의 무빙업에서 우리에게 다 같이 온 이 암웨이 비즈니스, 암웨이 제품을 통해서 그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기본, 유월의 첫째 주, 더구나 삼 개월 새해를 준비하는 시간에 가장 기본을 여러분들하고 나눠야겠다라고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에잇 코어입니다. 아, 이게 아니죠? 이거죠. 에잇 코어, 여덟 가지 코어, 핵심적인 일이에요. 즉, 여러분이 꿈꾸시는 그런 행복한 삶의 모습을 현실로 만들게 해줄 수 있는데 무엇을 하면 좋을까라는 거예요. 딱 이 여덟 가지만 하시면 되거든요. 그게 시스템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여덟 가지 핵심적인 일이다 라고 표현해서 에잇 코어다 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미 아시고 계시고 실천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오늘 우리 임혜진 리더님이 잘 정리의 경험담으로 정리해 주셨지만 간단하게요. 자, 첫 번째는요. 아, 그 전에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면 지금 여러분이 꿈꾸는 행복한 삶과 한번 에잇 코어를 하기에 앞서서 어, 지금 현실의 삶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네. 어떤 차이가 있으세요? 차이가 너무나 다양한 부분에 있죠. 생활 속에서 아주 세심한 부분서부터 큰 것까지 많은 차이가 있으실 거예요. 꿈과 현실의 차이. 네. 그러면 그 차이는 무엇으로 극복될까? 차이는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그렇다면 이걸 생각해 볼까요? 지금 그럼 내가 마주하고 있는, 내가 발을 딛고 있는 이 현실은 누가 만든 걸까? 무엇이 만든 걸까? 라고 생각해 보면요. 놀랍게도 내 자신이 만들었고, 내 자신이 무엇이냐면 내 자신의 생각이 만들었고, 그 생각으로 인한 행동들이 만들었고, 그 행동들로 인한 습관이 만들었고요. 그 습관으로 인한 나의 인격이 지금 우리의 현실을 만들고 있다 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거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다 아실 거예요. 저도 배웠고요. 누가 이야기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 한 이십 년 전쯤에 직장에서 읽었던 책 속에서 전 처음 접했어요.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고 하는 데에서 어, 생각의 씨앗을 뿌려서 행동을 바꾸고, 행동이 쌓여서 습관이 되고, 습관이 쌓여서 인격이 되고 인격이 쌓여서 운명을 바꾼다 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때 어린 마음에 이십 대였거든요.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나요. 왜냐면 늘 더 나은 삶을 꿈꿨기 때문에 아, 운명적인 어떤 그 변화가 없을까? 우리 다 어릴 때는 백마탄 왕자, 옆에 왕자님이 계시, 왕자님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laughs> 계시지만 우리 언젠가는 백마탄 왕자를 꿈꾸기도 했고, 또 잘 사는, 또 내가 원하는 부러운 삶을 누리는 친구를 보면서 그 부모님을 보면서 우리 부모님은 왜 저렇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했고, 내 주변 환경은 왜 이럴까? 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했어요. 우리 모두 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바뀐다 해도 우리의 삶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제가 그 책에서 깨달은 거라는 거죠. 아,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은 내 남편이, 내 부모가, 내 주변 사람이, 내 환경이 결코 바뀐다고 해서 바뀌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이 바뀌고 내 행동이 바뀌고 내 습관이 바뀌어서 내 인격이 바뀌어야만 내가 정말 꿈꾸는 삶을 살 수 있겠구나 라는 사실을 만나면서 제가 어쩌면 그때부터 많은 것들이 변했던 것 같아요. 암웨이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러분이 꿈꾸는 그 미래를 현실로 만드시려면 우리가 생각을 바꿔야 돼요. 어떤 생각? 나의 생각에서 모든 것이 비롯된다라는 생각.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생각을 해야 할까? 그리고 지금의 내 현실이 내가 꿈꾸는 삶과 일치하지 않는다면 무엇부터 바꿔야 한다? 내 생각부터 바꿔야 한다 라는 사실을 마음에 받아들이자. 그리고 시작하자 라는 말씀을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자, 그렇다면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암웨이라는 도구로 우리가 무엇을 해서 내가 꿈꾸는 삶을 현실로 만들까라는 것에서 첫 번째가 책 읽기예요. 책 읽기. 너무 단순하죠? <laughs> 여러분. 네, 책 속에 길이 있다 라는 이야기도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얘기예요. 여러분 책 속에서 길을 찾으셨습니까? 저는 어, 암웨이라는 툴을 만나고 도구를 만나고 나서 정말 책 속의 길을 찾았던 것 같아요. 음, 책 속에서 내가 지향해야 할 생각을 만났고요. 또 지향해야 할 행동, 지향해야 할 습관을 끊임없이 찾고 또 현실에 바꾸어야 할, 버려야 할 내 생각과 행동들을 구별해서 만들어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책을 통해서 우리는 그러면 암웨이 사업을 잘 해내기 위해서 정확한 지식을 아는 책들을 보셔야겠죠. 암웨이의 수익 구조를 이해하시는 다양한 자료들을 보셔야 할 거고요. 그리고 암웨이 사업은 건강을 전도하는, 전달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건강에 관련된 서적들, 아마 여러분 아까 이미징 리더님도 스폰서, 암웨이를 전달해 준 분, 소통하게 해준 분을 스폰서라고 부르는데 스폰서분을 통해서 다양한 자료를 전달받으셨을 거예요. 여러분 그 책을 반드시 보셔야 하죠. 그 속에서 정확한 객관적인 사실로 여러분이 지식을 습득하셔야 돼요. 그냥 대충 아는 거로 결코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힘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영양소에 대한 거, 우리 신체의 구조에 대한 것들을 배우셔야 합니다. 끊임없이. 그리고 물과 공기, 우리 다 중요하다는 거 알지만 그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거 공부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끊임없이 성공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한 자기개발 서적이라고 우리가 보통 일관적으로 부르잖아요. 그런 서적들도 제시되는 많은 책들이 있을 거예요. 그 책들을 보셔야 하죠. 어떻게? 시간을 쪼개셔서. 우리가 다 문맹이 아닌 이상 책은 볼 수 있고요. 요즘 같은 시대에 문맹이어도 볼 수 있어요. 듣는 책도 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핑계댈 거리가 하나도 없어진 시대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시간을 내셔야 합니다. 누구나 책을 읽을 수는 있지만 책을 읽는 분이 많지는 않아요. 자기의 삶을 바꾸기 위해서는 특히요. 예, 재밌는 책은 보기도 하지만 그래서 반드시 시간을 내시고 시간을 빼셔서 어쩌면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여러분은 어떤 시간이 가장 중요하십니까? 저는 어쩌면 제 인생에 암웨이를 도구로 꿈을 이룰 수 있는 수단으로 만나고 나서 책 읽기가 일 번이 되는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단편적으로 이야기해서 지난 주말과 같은 행복한 여행을 다녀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분명히 제 인생에 제 생각을 버릴 것들을 찾고 만들어야 할, 잡아야 할 생각을 그 책 속에서 길을 찾았던 순간들이 일 번으로 있었거든요. 예, 반드시 그 시간을 쪼개셔서 책을 보셔야 된다라는 이야기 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는 음원을 들으셔야 해요. 지금은 영상이라고도 말씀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사업에 대한 영상, 제품에 대한 영상, 음원 마찬가지. 그리고 나를 동기부여해주고 내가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어, 나의 감정과 정신을 컨트롤해 줄 수 있는 동기부여되는 그런 영상과 음원들을 이 또한 시간을 내셔서 들으셔야 돼요. 우리의 이십사 시간은 물 흐르듯이 흘러가거든요. 그런데 짜임새 있게 쓰자 치면 남들의 두 배, 세 배도 쓸 수 있는 게 시간이더라고요. 결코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게 아니라는 거를 저도 정말 경험하면서 살았는데요. 시간을 쪼개셔서 음원과 영상을 어, 듣고 보시는 시간을 꼭 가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모임에 참석하시는 거죠. 미팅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가 온라인으로 여러분들과 만나지만요. 주기적으로 우리가 영상이나 책이나 내가 원하는 시간에 보고 들을 수 있지만 정해진 시간에 사람들과 함께 지식을 습득하고 또 다양한 사람들의 경험을 배우고 그리고 나를 동기부여해 줄 수 있는 규칙적인 시간을 갖는다라는 거는 성공의 가장 중요한 부분 같아요. 그 또한 내가 나의 이십사 시간에 우선순위를 정하지 않으면은 결코 저절로 되지는 않거든요. 그죠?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이 시간, 그리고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 거로는 본사에서 준비해주는 제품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이번 달엔 또 세 번이 있어요. 그래서 네 번과 그 세 번을 합치면 일곱 번의 정해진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 중요한 시기에 이번 달 일곱 번을 전부 참석해 봐야겠다라는 작은 목표로부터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시간을 꼭 가지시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변하기 시작해요. 아까 생각이 씨앗이 뿌려지면 행동이 변한다, 행동이 바뀐다 라고 했거든요. 그럼 암웨이 사업을 잘 해내려면 해야 될 두 가지 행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이코아에서는 네 번째죠. 제품 애용이에요. 백 퍼센트 제품 애용. 나부터가 이제는 마트가 아니라 일반적인 대기업이 만들어내는 또 직구를 하는 그런 마트가 아니라 암웨이가 직접 만들어낸 제품을 알지 않으면 제대로 바꿔 쓸 수 없고, 알지 않으면 바꿔 썼다 해도 한 번이건 두 번이건 바꿔 썼다 해도 거기서 중요한 점을 캐치해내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건강한 삶을 영위하지는 못하고요. 누구에게 전달하지도 못한다라는 거예요. 한두 번 찔끔찔끔 전달은 되지만 그 힘을 실어서 신념을 실어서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주는 전달은 되지 않더라라는 거예요. 아까 정미경님 맞죠? 너무 재미있게 예, 정말 제품을 막 좋아하시는 그 느낌으로 이야기해 주셨는데 너무 물도 좋아하고 프로틴도 너무 좋아하는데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점점점 <laughs> 하셨죠. 네, 거기에 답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지금 에이코아로, 지금 이 에이코아로, 그리고 내가 제대로 써 공부하면서 쓰는 체험을 통해서 여러분이 확신과 신념을 가질 때 전달은 저, 어찌 보면 저절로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꼭 믿고 한번 실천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그렇다면 이제 애용자 만들기 세 가지네요. 행동이. 네, 애용자 만들기. 나처럼 만나기 시작해서 암웨이 제품을 혹은 암웨이의 어떤 새로운 시스템을 만나기 시작해서 체험하고 그리고 공부하고 유익하게 활용하게 되는 생활 습관이 되기까지 되시기 위한 애용자를 만드는 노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올바른 지식이 나한테 오고 내가 그걸 체험하고 내 거로 만들기까지 시간이 걸렸듯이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전달하시는 그 과정도 분명히 한 분 한 분 한 분 다 개인차가 있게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 시간을 존중해 주시고 그분에게 맞게 끊임없이 전달해 주시는 노력을 하시면 반드시 열다섯 명에서 스물다섯 명의 나처럼 암웨이 생필품을 좋아하는 매니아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암웨이 회사로부터 내가 전달한 그분과 내가 같은 금액의 제품을 쓰지만 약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의 수입을, 광고비를 너가 노력한 결과 대가로 지불받게 됩니다. 여러분. 그게 캐시백이죠. 그렇게 받게 되고요. 그게 또 두 배로 성장하면 수입은 두 배에서 세 배로 성장해서 삼백만 원에서 지금은 오백만 원, 육백만 원까지도 수입이 더 진행돼요. 그리고 사업을 도와드렸을 때 이제 일억 이상의 수입으로 이제 더 크게 확장이 되지만 그건 또 수익 구조에서 더 배우시기로 하시고요. 네, 이건 그러면 어떤 수익 구조? 그 다음 액션, 세 번째 액션입니다. 사업 설명.
캐시백에 대한 설명, 암웨이가 어떻게 수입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확장이 되고 얼마만큼 커질 수 있는지, 그리고 암웨이 수입의 특정, 특징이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들이 다 일반적으로 돈을 버는 일과는 다른 결과, 즉 인세와 같은 수입, 즉 연금과 같은 수입, 집세와 같은 수입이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한다라는 거죠. 이해하시고 또 누군가에게 전달을 해드리고 그분도 이해할 수 있게끔 제품을 써보고 정보가 반복적으로 입력이 돼서 이해하게끔 하는 노력을 진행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같이 남해로 여행 간 분들이 계신데 자기 비즈니스를 진행하는 분들이에요. 어, 글쎄 자산의 규모로 따진다면 엇비슷할 수도 있지만 유형의 자산, 부동산 자산으로만 따진다면 어쩌면 저희보다, 아니 비교도 안 될 거예요. 큰 자산을 가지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래도 그 시간에 함께 여행을 하지만 끊임없이 연락을 취해야 되고, 그리고 가서도 해야 될 일이 너무 많고 일을 하지 않겠다는 뜻은 전혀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러면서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너무 부럽다. 어, 두 분이 누리는 자유가 라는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게 바로 여러분이 암웨이의 수익 구조와 수입의 특성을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공감하실 수 있는 내용이에요. 가지지 않으셨다 해도 충분히 이해하셔야 여러분이 전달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 같이 저 수입이 백만 원이 됐건 이백만 원이 됐건 혹은 일억, 이억, 삼억이 됐건 연금과 같은 수입이 되고 인세와 같은 수입, 최고의 수입이거든요. 네, 그 수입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자유, 또 꿈, 상상해봤던 것들 있죠. 상상만 해도 기분 좋은 여러분의 삶의 모습들을 누군가와 나누실 수 있으세요. 사실은 에스티피를 한다, 사업 설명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런 내용을까지 나누시는 거를 이야기합니다. 예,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상담이에요. 아까 이미진 리더님도 이야기해 주셨지만 이 사업은 정말 좋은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것이 뭐냐면 선경험자, 먼저 경험한 사람, 그래서 나보다 더 큰 네트워크를 가져서 암웨이로 자산을 갖추고 어, 꿈꾸는 삶을 살고 계신 분들에게 본인의 자기 사업을 리뷰받는 거죠. 그리고 많은 아이디어와 영감과 또 뭐 다양한 부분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는 유일한 비즈니스라고 저는 봐요. 무료로 벤치마킹 할 수 있는, 그리고 멘티 멘토 시스템을 받을 수 있는, 네, 유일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거는 여러분이 활용하시기 나름이라는 말씀이겠죠. 자기 사업으로 에이코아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아마 최고로 활용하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코아, 암웨이로 여러분이 꿈꾸는 삶을 현실화하는데 여덟 가지 핵심적인 일 중에 마지막 여덟 번째가 신뢰 쌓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참 애매한 표현이기도 하지만 어쩌면 우리 인생의 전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암웨이 사업으로만 관련해서 신뢰 쌓기에 대한 거 설명드리려고 해요.
어, 신뢰 쌓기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정확한 공부, 책 읽기와 음원과 영상과, 그죠? 예. 그리고 이런 미팅을 통해서 여러분이 정확한 공부를 통해서 자기 확신과 신념을 가진 전달을 하는 분들만이 사람들에게 신뢰를 전파하는 거다. 신뢰를 전달하는 거다. 그리고 진정한 소통을 하는 거다. 그런 분들은 반드시 무너지지 않는 네트워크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암웨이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신뢰가 바로 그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게 가능하려면 가장 중요한 기본은요, 자기 확신이에요. 자기 확신의 출발은 여러분이 꿈꾸는 꿈에서부터 출발해요. 내가 진정으로 꿈꾸는 삶은 무엇인가? 내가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삶은 과연 뭘까? 끊임없이 주변의 사람들을 만나면서 여러분이 꿈꾸고 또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삶에 대한 고민, 그리고 상상의 나래를 펴시기를 진짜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번 여행에서 행복했던 거는 그 단편적인 거죠. 그리고 그 여행을 누려도 행복하고 누리지 않아도 행복해요. 집에 와서도 행복하더라고요. 예. 근데 그것이 무엇인지 저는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제가 어쩌면 했던 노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의 씨앗을 뿌리려고 했던 수많은 노력 중에 가장 중요했던 것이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끊임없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저도 어 그냥 섭외 말씀드린 것처럼 누군가에 의해서 내가 그냥 어 순간적으로 혹은 말초적으로 혹은 너무나 낮은 수준으로 제 수준에서요 행복하다고 느꼈던 것들이 지금은 거의 다 변한 것 같아요. 음. 끊임없이 더 의미 있는 삶은 무엇일까라는 생각들, 그리고 내가 나이가 들어서 혹은 내 아이들에게 또 내 아이들의 아이들에게 또 나 자신에게 물었을 때, 할머니가 됐을 때 물었을 때 너 의미 있게 잘 살았, 잘 살았어, 수고했어? 어, 라고 나 스스로에게도 말할 수 있고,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어, 나를 추억할 때 생각나는 것들이 무엇일까? 어, 그게 생각나는 것들이 그분들의 삶에 좋은 영향을 끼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삶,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인생에 대한 생각을 했더니, 그리고 에이코아를 했더니 정말 제 생각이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즉 가치관이 바뀐 거겠죠. 네, 그것 때문에 제가 누리는 순간순간들이 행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기 신뢰, 자기 확신의 출발은 그거라고 생각해요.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그래서 암웨이 사업자로도 어, 세상에 나가서 또 암웨이의 세상 속에 나가서 많은 사람들 또 소비자분들에게 이런 정보를 전해드리면서 어, 놀라고 충격적이고 또 많이 깨달았던 건 뭐냐면 수많은 암웨이 사업자들이 그분들에게 많은 것들을 전달했죠. 삼십 년이 넘었으니까요. 한국에서도. 그런데 그분들이 과연 전달한 건 무엇이었을까? 라는 걸 보게 됐다는 거죠. 그분들의 꿈과 이상과 원하는 가치 있는 삶일까? 그리고 건강한 삶일까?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나는 신뢰를 주는 사업을 해야겠다. 음, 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거고요. 그래서 매일매일 매일 정보를 전달하는 사업의 현장 안에서, 즉 사업 설명을 해내고 제품을 브랜드 체인지해서 써보자 라는 것들을 권유하는 그 순간순간에, 예, 정말 그분의 삶에 유익하고 끝까지 남을 것들을 고민하면서 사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어, 자부심이 신뢰를 갖게 했던 것 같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죠. 확신. 네, 그렇게 일과를 진행했더니 음, 많은 것들이 변해 있었고요. 제가 십오 년 전에 꿈꿨던 삶이 현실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도 우리가 프리어스를 통해서 함께 에이코어 핵심적인 일들을 어, 시간 관리를 잘해서 해내서 진짜 아주 꿈꾸는 그 삶을 한번 쪼개서 시간차별로 나누어 보세요. 그래서 꼭 이루어가는 음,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신소영의 Moving Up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